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삼월 이십육일 수요일 아침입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함께하기를 축복합니다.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세요. 우리 천만 성도 큐티하는 그날까지 함께 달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민수기 오 장 일 절로 십 절까지의 말씀인데요. 우리 함께 일 절에서 사 절까지 말씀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 모든 나병 환자와 유출증이 있는 자와 죽음으로 부정하게 된 자를 다 진영 밖으로 내보내되 남녀를 막론하고 다 진영 밖으로 내보내어 그들이 진영을 더럽히게 하지 말라. 내가 그 진영 가운데에 거하느니라 하시매 이스라엘 자손이 그같이 행하여 그들을 진영 밖으로 내보냈으니 곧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신 대로 이스라엘 자손이 행하였더라. 아멘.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발하기 전에, 시내산에서 출발하기 전에 인구조사를 했습니다. 그래서 인구조사를 하고 성막을 중심으로 해서 그들이 어떻게 앞으로 대오를 지어서 앞으로 전진하는 데 있어서 포지션을 만들어갈 것인가에 대해서 완벽하게 조직도를 만들어 주셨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행정적으로 군사적으로는 완벽하게 어떤 포지션을 만들었지만 가장 중요한 것이 있죠. 내부적으로, 영적으로 우리가 단련하고 준비해야 할 과정들이 필요한데, 이것은 하나님은 철저한 거룩성, 거룩함과 성결로 어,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하여서 그 진 안에, 공동체 안에서 세 가지 부정한 사실이 있으면 이들은 진 바깥으로 내보낼 것을 말씀하고 있어요. 바로 이제 첫 번째가 나병 환자이고, 두 번째 유출증이 있는 사람, 세 번째로 어떤 죽음의 시체를 만진 사람들, 이 사람들은 이제 진영 밖으로 내보내야 됩니다. 그래서 성결할 수 있는 그 기한이 지나면, 병이 낫거나 성결의 기한이 지나면 다시 이제 제사장에 보이고 하나님 앞에 어, 제물을 드리고 난 다음에 공동체에 다시 합류하게 되는 것이죠. 자, 이런 과정을 왜 할까요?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내가 그 진영 가운데 거하기 때문에 그렇다라고 말씀하고 계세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거룩하니 우리도 거룩해야 되는 게 맞죠. 이 공동체는 신앙 공동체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내주하고 계시는 신앙 공동체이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의 거룩함을 닮아서, 하나님께서 거룩하시기 때문에 우리가 그의 소유이기 때문에 우리도 여전히 거룩함으로 나아가야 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공동체 안에서 언제나 우리가 우리 자신을 돌아보아야 할 부분은 성결과 거룩입니다. 내 스스로가 누구보다도 나를 잘 알지 않습니까? 그래서 말씀 앞에 어, 진리 앞에서 한, 나를 거룩한지 내가 성결한지 점검해보고, 그리고 늘 언제나 우리가 겸손한 마음으로, 죄인된 마음으로 주의 은혜를 구하면서 기도해야 되죠. 주의 보혈의 피로 바르고 뿌리고 덮으셔서 나의 죄를 깨끗하게 씻어주셔서 오직 그리스도께서 거하시는 성전답게 네, 거룩함을 지켜나가고 성결함을 지켜나갈 수 있도록 인도해달라고 기도해야 합니다. 자, 여기에서 우리가 영적으로 보게 되면 나병 환자를 왜 진영 밖으로 빨리 어, 발견하고 내보내야 하는가 하면은 이 나병 환자라는 자체가 굉장히 치명적이잖아요. 근데 이것은 처음에는 잘 몰라요. 본인 스스로도 느낄 수 없고 이게 서서히 진행되기 때문에 나병 환자가 나병이 났다는 것을 본인도 잘 모릅니다. 나중에 이제 이게 막 진물이 나고 이제 드러나게 되면 그때 아는데, 근데 그때 드러나도 이 나병은 참 신기한 것이 이 병의 그 아픔의 상처를 느끼지 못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완전히 이제 마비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죄라는 게 그렇잖아요. 서서히 진행되다가 이게 완전 곪아 터져도 이게 죄가 죄인지도 모르고, 예, 그런 상태로 가버리잖아요. 그만큼 우리 영적 나병이 더 무서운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 영적 나병은 공동체 전체를 나병으로 전염시킬 수 있어요. 그러면은 이게 이제 거룩한 백성으로서 완전 치명적인 상처를 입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그 나병 환자는 빨리 발견하여서 진영 바깥으로 나가서 나을 때까지 그곳에서 치료함을 받아야 되는 거죠. 또 하나는 유출증 환자를 보겠습니다. 유출증 환자는 사실 겉으로 드러나지 않잖아요. 아주 은밀한 가운데, 그죠? 예, 몸 바깥에 있, 있지 않기 때문에 은밀한 가운데 죄가 진행되는 부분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어, 우리가 철저하게 경계해야 된다라는 거죠. 그것은 오로지 성결과 거룩인데 그것은 주의 말씀과 기도로, 예, 기도로 가능한 거죠. 그래서 주의 성령님께서 오늘도 예수 그리스도 보혈의 피로 정결케 하옵소서. 이것이 우리의 어, 제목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공동체가 하나님의 군대가 되어서 조직이 되어서 앞으로 나아감에 있어서 이제 시내산에서 일 년을 머물고 이제 가나안 땅을 향하여서 나아가는 데 있어서 공동체의 가장 중심의 핵심은 바로 성결과 거룩이라는 겁니다. 왜? 하나님이 거룩하시기 때문에, 하나님이 존재하시는 곳이 거룩하기 때문에 우리도 모든 공동체가 거룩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이 거룩함을 우리가 목숨과 같이 지키며 나아가야 합니다. 자, 거룩함을 지키며 나아가는 데 있어서 우리가 공동체 안에서 또 죄를 범하잖아요. 그럼 죄를 범할 때는 우리가 어떻게 하는가? 이 죄를 범한다는 것은 다른 사람들에게 죄를 범한다는 것은 곧 하나님께 죄를 범하는 거하고 똑같습니다. 왜냐하면 그 사람은 누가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지었잖아요. 그러니까 그 사람에게 짓는 죄는 곧 누구에게? 하나님께 짓는 죄가 되는 거죠. 그래서 죄에 대해서 민감하게 반응해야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하여서 죄에 대해서 말씀해 주시기를, 죄를 범죄하였을 땐 반드시 회개해야 되는데 다른 사람들에게 죄를 지었을 때는 그 사람에게 죄에 대하여서 어, 그 손해배상을 어, 해줘야 되는데 거기에서 오분의 일을 더하여서 어, 배상을 해줘야 된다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말로만 잘못했습니다, 미안합니다가 아니라 구체적인 행동의 실천으로 미안하다는 것을 표현하고, 그리고 그것을 각성하고 회개하고 다시는 그 범죄를 저지르지 않겠다는 마음의 다짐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죄를 자복하고 그 죄값에 온전히 갚되 오분의 일을 다하여서 갚고 그 죄를 지었던 사람에게 돌려줘야 한다 그랬습니다. 자, 죄값을 받을 만한 친척이 만약에 없다.
그 사람이, 그 사람이 죄값을 치러야 되는데 죽었는데 친척이 없어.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그는 바로 그 죄값을 하나님 앞에 돌려드려야 되는 거예요. 그죠? 예, 그것을 그냥 입막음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그대로 제사장에게 가져와서 드려져야 되는데, 항상 죄를 지었을 때는 사람과의 관계에서 손해를 배상하고, 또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 지은 죄가 있잖아요. 그죠? 네, 하나님께 지은 죄가 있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는 그, 어, 속건제, 속건제가 되죠. 예, 속건제로 이제 속죄의 숫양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올려드려야만 합니다. 그래서 이중적인 거예요. 하나는 하나님을 향하여서 죄의 회개와, 하나는 손해를 끼쳐준 사람에 대하여서, 끼친 사람에 대하여서 배상하는 일. 바로 이런 것들이 중요해요. 근데 우리가 하나님과의 관계에 있어서 하나님께만 회개하면 됐지 뭐, 저 사람에게는 미안하다고 사죄하거나 손해를 배상하지 않아도 돼. 이것은 어불성설이에요. 이건 절대 그렇지 않아요. 그죠? 네, 이것을 이제 모토로 해서 만들어 놓은 영화가 있잖아요. 밀양이라고. 그래서 이제 자기 아들을 죽인 죄수에게 그, 어, 용서해 줘야 되겠다고 찾아갔더니, 아, 나는 벌써 하나님께 용서를 받았다고. 뭐 이러니까 이제 전도연이가 난리가 난 거 아니겠습니까? 내가 용서하지 않았는데 어떻게 하나님께 용서받을 수 있어? 막 이렇게 난리가 났던 영화의 그 내용들이 있습니다. 자, 어쨌든 우리가 죄에 대해서는 좀 민감하게, 관계성에 있어서 공동체의 관계성이 무너지기 때문에 그래요. 죄라는 것이. 그래서 웬만하면 우리가 죄의 시험에 들지 않도록 기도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죄에 빠지지 않도록 먼저 예방이 중요하고, 그리고 죄를 지었을 때는 철저한 회개와 그리고 보상이 필요하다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는 속죄제물로, 이웃에게는 오분의 일로, 그에 대한 친척이 없을 때는 제사장에게로 바쳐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제사장의 몫에 대해서 말씀드려볼까요? 제사장에게 가져오는 모든 몫은 다 제사장이에요. 제사장 거예요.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성물들, 그리고 드려지고 난 다음에 그 몫은 바로 제사장들, 레위인들이 그것을 이제 소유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져오면 특히 이제 요제나 거제, 하나님 앞에 올려서 드린 것을 우리는 이제 거제라고 하잖아요. 올렸다 내렸다 하는 거죠. 예, 그래서 이 거제를 드리고 난 다음에 어, 그 물건들은 모두가 다 성물이 되고, 또 이 성물들은 제사장 구별하여서 드려지는 것이고, 이거 제사장들의 몫이 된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어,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감사의 예물이든 속죄의 예물이든 어, 그것으로 인하여 하나님 앞에 나아가게 되고, 그 대가로 어, 제사장들의 음식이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자, 오늘 우리가 말씀을 통하여서 공동체가 온전히 유지되어지려거든 하나님의 군대로, 하나님의 공동체로 이제 가나안 땅으로 쭉 같이 가게 될 텐데, 그 공동체를 유지하는 가장 큰 힘은 거룩과 성결이다라는 겁니다. 이 거룩과 성결을 위하여서 우리가 애쓰고, 그리고 그 공동체의 또 중요한 것은 관계의 회복입니다. 서로가 유대 간의 유대적인 관계 속에서 유기적인 관계를 이어가야 되는데, 공동체 안에서 별별 일이 다 일어날 텐데 우리가 그 공동체를 온전히 유지하기 위해서는 죄의 문제에 대해서 빨리 해결해야 한다. 안 그러면 공동체 안에서 큰 시험거리가 되고 공동체가 와해되고 무너질 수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거룩함과 죄에 대한 민감성, 예, 그리고 맡은 일들에 대해서 최선을 다하는 제사장들의 그 분깃, 뭐 이런 것들이 이제 오늘 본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어, 교훈을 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진리의 말씀 안에서 온전하고 거룩하고 성결하기를 어, 몸부림치고 또 우리 주변에 있는 관계성 속에서 죄를 짓지 않고 살아가는, 그리고 화해할 수 있는, 용서를 구할 수 있는 그런 용기와 결단이 저와 여러분 가운데 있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항상 우리는 대수롭지 않다고 생각하는 것들로 인하여서 우리 자신들이 아주 심각한 죄병에 어, 함몰되고 있는 저희들을 때때로 발견하기도 합니다. 하나님, 너무 멀리 하나님 곁을 떠나지 않도록 늘 언제나 깨어서 기도하게 하시고, 죄에 대해서 민감하게 하시고, 오늘도 내일도 언제나 주의 말씀 앞에 성결과 거룩함으로 온전해질 수 있는 저희들의 삶을 붙들어 주시옵소서. 오직 예수의 보혈의 피로 우리를 정결케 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으로 살게 하시되, 우리가 실수로 죄를 범하였다 할지라도 그것을 묵인하거나 소홀히 생각하지 않게 하옵시고, 하나님 앞에 회개와 더불어서 이웃에게 보상과 그리고 그 미안한 마음을 온전히 우리가 가짐으로 우리의 관계성들의 유대간의 유대감이 절대로 흔들리지 아니하도록 그렇게 온전히 하나님 기뻐하시는 거룩한 신앙 공동체로 세워갈 수 있도록 우리 모두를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에게 하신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도 믿음으로 승리하길 축복합니다. 아멘.